앵초가 이렇게 많어.
아니,
아이고야.
아유, 우리 동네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놀래라.
바디나물도 이렇게 군락이야. 바디나물이. 이거 다 바디나물이에요.
이게 바지예요?
응, 바디나물이 완전 군락이야.
근데 옛날에는 이거 밟기가 막 미안스럽게.
이거 다 바디나물이야. 아우. 응. 먹나?
어머, 앵초가 저렇게 많아요.
어? 이게 먹나요? 아, 너무 컸어. 조금 더 어렸을 때 놔야 돼.
너무 컸어?
아이고, 앵초 좀 봐.
글쎄 말해요.
세상에.
아이고.
이런 거 빨리 날이 쎄면 빨리 약 올려야지.
어머, 앵초가 이렇게 그냥. 어우, 그냥
아,
아이고.
일이라도 실컷 봐야겠네.
아니, 우리 동네 숲에.
앵초 볼 데가 없어가지고 맨날 어디 그냥 멀리 가서
글쎄 말해, 이거.
그래?
봤는데.
여기 저쪽에도 많아.
한두 송이씩 있는데 이게
몰랐죠.
내가 그래서 여기 신기한 숲이다 그랬잖아, 아주.
그러니까요.
응.
이쁘다.
신기한 숲보다 비밀의 숲이 더 나아요.
비밀이에요. 비밀, 완전 비밀의 숲이에요. 제가 오죽하면 비밀의 숲이라고. <laughs>
얼음이다, 얼음. 얼음 많구나.
우와.
앵초 많지?
얼음인가, 얼음인가?
나 여기는 처음 보는데?
얼음이지.
왜 처음 오지? 내가 여기 보지.
그 전에 저쪽에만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긴 또 안 봤어, 나?
아니, 보이죠.
근데 얘가, 아, 얘 미나리냉이구나. 미나리냉이.
조심하세요, 꽃 안 밟게. 호두과자 속에 호두가 들어있어요.
네.
호두과자 속에 호두가 없길래 호두를 넣었어요.
포도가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많이 들어있는데.
아유, 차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여보, 이거 하얗게 있잖아. 여기. 이건 서울 족돌이고, 이건 족돌이고.
잠깐만요.
와.
어디, 털이 있잖아, 아, 이 안에 털이.
서울 족돌이 털이 좀 있어. 아니, 여기 이거 하얗잖아.
이게 하얗게 위에. 어쩐지 오래됐다.
이쪽에는 일단 내려오면서 가고, 여기 올라가고.
이건 서울 족돌이라고요?
아, 그게 족돌이.
아니, 아니, 그냥 족돌이.
족돌이고 서울 족돌이.
항상 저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얘들 털이 있잖아.
그 차이인가 봐요. 네.
저건 털이 조금 두꺼워.
저거요?
털이 좀.
아.
올라가면 더 많아?
네, 너무 많아요.
아, 난 저희에는 안 올라가 봐서.
여기가 더 많아요. 저 위가 더 많아요.
아니, 난 저 피나물군락 여긴 줄 알았거든요. 네, 여기 피나물군락 보니까
난 여기가 군락인 줄 알았네. 이렇게 많은데 저 위에는 더 많다네. 아이고 세상에나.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많은데. 피나물 동네.